우리는 지난 시간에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에 천국의 실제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천국은 진짜로 있는가라고 하는 주제로 살펴보았는데 천국은 분명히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시행되는 곳이 천국인데 이 천국은 이미 내 마음 안에 임한 믿는 사람들의 가정과 교회, 사회에 임한 천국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 가야 할 천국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천국 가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천국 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갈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천국 가는 길 대신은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천국에 상급이 있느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상급이 있다면 동등 상급인가 아니면 차등 상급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천국에 상급이 있을까요? 본문 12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상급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면 없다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을 말씀합니다. 속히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내는 예수님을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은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상급은 분명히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에서 예수님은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분명하게 천국에는 상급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반기독교 세력들은 천국에 상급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급, 상급에 대해서 말하면 무식하고 성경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믿는다고 말합니다. 내세 천국은 관심이 없고 현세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는데 지상 천국만 생각하고 죽은 후에 가는 하늘 천국은 생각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는 세상도 천국처럼 좋은데 뭐 막연한 천국에 대해서 고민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5장 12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의 상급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영원히 살 영원한 천국 상급을 사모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3장 14절에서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천국에는 분명히 상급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천국에 가서 받는 상급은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천국에 상급이 있다면 천국에서 받는 상급이 동등 상급일까요? 차등 상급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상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분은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상을 주시는 것은 구원이니까 모두에게 같은 동등한 상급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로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구원이 아니라 서로 다른 상급이 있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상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상급을 받는 사람은 각 사람입니다. 그런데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가 행한 대로입니다. 결국 천국의 상급은 차등이 있다는 말입니다. 천국에 가서 우리가 받는 상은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국에 가서 받는 상급이 차등이 있다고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거부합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차등 상급이 있어 1등 상급부터 줄을 세우면 그것이 어떻게 천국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도 실력으로 줄 세우기를 당하고 권력과 명예로 미모로 끝없이 줄 세우기를 당하며 살다가 천국에 갔는데 천국에 가서마저도 1등부터 줄 세우기를 당하면 그것은 이 땅과 같이 지옥이지 어떻게 천국이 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서까지 차별 대우가 있다면 그게 천국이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는 차등 상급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4장 8절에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천국에 가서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칭의의 면류관입니다. 이 면류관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동일한 상급을 받습니다. 물론 동등한 상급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 어마어마한 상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원은 행위와 상관없이 은혜로 받습니다. 그러나 상급은 구원과 구분하여 구원받은 성도가 천국에서 누리는 신자의 선행에 따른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구원받은 것은 인간의 행위와 수반되지 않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역사이지만 상급은 구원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행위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상급이기 때문에 상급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상급이 똑같으면 상급이 아닙니다. 상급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 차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상에서 구원을 받은 강도처럼 평생 강도짓을 하다가 천국에 간 사람과 사도 바울처럼 평생 주를 위해 헌신한 사람이 천국에 가서 동일하다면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2장 23절에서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차등이 없으면 오히려 불공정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마태복음 16장 27절에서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5장 9절부터 10절에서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라고 분명하게 차등 상급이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것은 신자라면 누구나 동등하게 받게 됩니다. 그러나 상급은 여기에 추가적인 선물로 믿음의 행위에 대한 은혜로운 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한 대로 상급을 주시는 주님인 것을 믿으시고 사도 바울처럼 주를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